포도막염 치료와 관리 어떻게 하나요? 포도막염은 안구 내 어떠한 조직도 침범이 가능하여 증상이 다양하지만 결막염 등 다른 질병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눈염증은 동반된 전신질환의 첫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고 이 경우에 전신질환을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는 심각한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세한 병력 청취, 안과적 검사뿐 아니라 전신 신체 검사, 검사실 검사 및 영상 검사 등에서 나오는 결과를 통해 신중하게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포도막염의 치료에는 그 효과와 목적에 맞게 다양한 약물을 사용합니다. 비감염성 포도막염일 경우 스테로이드제, 조절마비제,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제, 면역 억제제, 생물학적 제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염성 포도막염일 경우 감염 원인에 따라 항생제, 항바이러스제, 항진균제 등으로 치료합니다. 안구 내 암에 의한 포도막염의 경우는 항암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포도막염 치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제는 스테로이드 계통 약물입니다. 스테로이드 약을 쓰는 방법은 눈에 넣는 점안 약물의 형태가 가장 많지만 포도막염이 심하거나 눈 뒤쪽까지 침범되었을 때에는 먹는 약이나 정맥 주사를 통한 전신적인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종 눈 속 혹은 눈 주위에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한 번의 주사로 치료 효과가 수개월간 지속되는 안구 내 스테로이드 주입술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스테로이드계 약물들은 안압 상승이나 골다공증, 백내장 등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 사용해야 합니다. 조절마비제는 눈의 섬모체 근육의 수축을 억제하여 눈의 통증을 경감시키고 회복을 돕고 동공을 키워서 홍채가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주기도 합니다. 조절마비제를 점안하면 동공이 커져 시력이 떨어지고 눈부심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포도막염 치료를 위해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약제는 스테로이드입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사용하면 다양한 전신 또는 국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열, 진통, 항염증 효과를 지닌 비스테로이드 항염증제는 포도막염 치료에 1차적으로 사용되는 약제는 아니지만 선별적인 경우에 단독으로 또는 스테로이드와 병용해 사용하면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을 피하면서 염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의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면 부작용이 따라오기 때문에 다양한 면역 억제제가 염증 치료에 사용됩니다. 면역 억제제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고 각 종류별로 부작용, 금기사항이 다르기에 약물 선택은 신중해야 하며 환자의 병력과 포도막염의 종류 및 심한 정도, 약물 순응도, 성별, 연령 등 다양한 인자를 고려해 결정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제와 여러 면역 억제제로 장기간 치료하는데도 불구하고 재발하거나 합병증 등으로 인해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난치성 포도막염 환자가 사용하는 새로운 치료제로 생물학적 제제가 있습니다. 생물학적 제제는 염증을 일으키는 특정 분자를 표적으로 작용해 좀 더 특이적으로 염증 반응을 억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물학적 제제는 기존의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재발하거나 약물에 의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약물의 투여량을 감소시켜 장기간 지속적으로 염증을 조절하고 실명을 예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달리무맙 성분의 약제인 휴미라가 최초이자 유일하게 허가와 보험급여를 적용받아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베체트병, 하라다병, 사르코이드증, 강직척추염, 건선관절염, 감염성 장질환 등 다양한 면역질환을 동반한 여러 난치성 포도막염에서 치료 효과가 신속하고 탁월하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